이렇게 쉽게 아토피를 낫게 하는 제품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미국이나 일본, 독일에도 없어요. 이 제품을 써보면 아토피가 바로 진정되고 가려움증이 사라지는 걸 느낍니다. 세상의 아토피 약들과 한빛코리아 아토나의 차이점은 어떻게 화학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자연성분 약초로 아토피 피부염을 낫게 하느냐 하는 부분에서 큰 차이가 있는데, 아토피로 망가졌던 제 몸을 고치기 위해 수많은 시행착오와 연구 끝에 자연에서 답을 찾아냈습니다. 극도의 가려움증으로 삶이 파괴되기도 하는데 한빛코리아 아토나의 특징은 쉽게 낫는다는 거죠. 그냥 뿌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사용도 힘들지 않습니다. 아토피 건선 있으신 분들 너무나 시달리고 지쳤어요. 그런 분들을 구원해 줄 착한 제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한번 써보시면 알 겁니다. 이제 아토피 건선의 고통에서 벗어나세요.